네, 네 번째 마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렇게 끝났어요. 두 개 잡고, 그죠? 여기 있는 검지를요, 여기다가 딱 대면서 쭉 밀어서 여기까지 갈 거거든요. 일곱 번째죠. 예. 그래서 요렇게 슬라이딩 할 겁니다. 근데 이때는 머물렀다 가는 것이 아니라 박자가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박자가 없죠. 그냥 하나 할 때 가셔야 돼. 하나 할 때. 하나, 하나, 하나가 아니라 하나 하고 바로 가셔야 돼요. 그러면서 그 밑에 있는 줄까지 이렇게 해서 두 개 잡을 거거든요. 예. 요거 두 개 잡으신 다음에 어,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칠 거거든요. 그러면 제가 해보면 사 번 줄은 치면서 슬라이딩 하고, 예, 저, 다시 사 번 줄은 치면서 슬라이딩 하면서 음, 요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하나, 둘 박자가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검지를요, 여기다가 딱 장착을 하면서 여기 있는 약지를 여기다가 또 장착을 하면서 중지를 띄어서 요거 두 개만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삼, 이, 일 이렇게 칠 거예요. 그럼 요렇게 쳤다가요. 그 다음에 검지가 일로 오면서 삼, 이, 그 다음에 일 번 여기 약지 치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. 박자는 하나, 둘, 셋, 넷. 예, 요렇게. 자, 그거를 한번 적어볼까요? 탑으로 먼저 한번 적어볼게요. 네, 요렇게 잡고 있었는데, 예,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 사 번 줄, 일곱 번째죠, 그죠? 여기 사 번 줄이니까 여기를 일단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죠? 근데 슬라이딩이니까 이렇게 해서 예, S 적어주시고요. 음, 그 다음에가 여기고, 이거 칠 맞죠? 그리고 영, 영 맞죠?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죠? 그 다음에 우리가 요렇게 잡았어요. 이렇게 두 개 잡은 상태에서 진행을 했는데 숙제로 내드릴까요? 요거 삼 번 줄이죠? 삼 번 줄에 여섯 번째 여기죠, 그죠? 그 다음에 이 번 줄은 아무것도 안 적고 있으니까 영이죠? 그 다음에 일 번 줄에 일곱 번째니까 이렇게 되죠. 그럼 박자는 팔 분음표로 가다가 단단단단단단 딴 하면서 이제 이게 한 박이 됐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예, 코드 한번 그려볼까요? 요렇게 두 개 잡고 있었으니까 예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요렇게 두 개 잡았었어요. 예, 이거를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자, 처음에 네 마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